통일교 단독 보도로 우리가 좀 포커스를 맞춰 볼 텐데요. 어, 일단 윤영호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본인이 이미 진술을 완전히 바꿔버렸어요. 윤영호 통일교 세계본부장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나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일면식도 없는데 금품 제공이 말도 안 된다. 나는 그런 진술을 한 적이 없다. 자, 우윤희님께서 이거 왜 번복하는 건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왜냐하면 윤영호가 지난 팔월에 특검에서 이렇게 진술한 사실이 있다와 재판 과정에서 자신이 실제로 내가 그런 진술을 했다라고 인정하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죠. 즉, 재판 과정에서 나, 내가 그렇게 많은 뇌물과 정치 자금을 정치인들에게 찔러주고 건네줬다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 윤영호는 뭐가 되죠? 법률적으로 뇌물 공여자가 되죠. 그러면 뇌물 공여자가 되고 그렇게 대상들이 많이 늘어난다라는 건 뭐가 되죠? 자신의 혐의가 늘어나고 형량이 늘어나게 되죠. 그러면 굳이 자기가 주댕이를 방정 떨어가지고 아 내가 진짜로 실제 전재수 전 장관에게 뭘 했다, 뭐 정동영 전 장관에게 뭘 했다, 나경원에게 뭘 했다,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자신의 형을 늘리는 일이에요. 그러면 내가 변호사면 윤영호 씨 지금 이러시는 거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라고 조언을 하겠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자기가 이걸 실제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주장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번만 그런 게 아니고 권성동 재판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기 재판에서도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민주당 인사들 죄다 공개하겠다고 하더니 전혀 아무 어느 누구의 이름도 대지 않고 반성한다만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윤영호가 지금 발을 빼고 있다라는 거는 지금 우리가 이런 현상으로서 확인을 하고 있는 것이고, 다만 권성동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권성동은 그럴 가능성이 없습니다. 권성동 빠져나오는 거 아니냐 이러시는데 권성동은 증거가 너무 명확해요. 기억나시죠? 윤영호를 직접 컨택하려고 했고 어, 택배기사한테 잘못 전화해가지고 진술을 짜맞추려고 했고 그랬단 말이죠. 그래서 윤영호, 윤영호와 권성동의 관계는 다른 인물들하고 달라요. 특히 이제 권성동의 경우에는 기록을 다 세세하게 해놨거든. 기록을 다 세세하게 해놨잖아요. 윤영호가 굉장히 꼼꼼하게 어, 기록을 해놨고, 제 차이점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윤영호가 누구에게 뭘 전달했던 거는 다 기록으로 남아있어요. 그죠? 다 기록으로 남아있다고. 되게 꼼꼼하게 기록합니다. 그리고 통일교가 국민의힘 어, 지역구마다, 광역 지역구마다 통일교가 다섯 개의 지구로 나뉘잖아요. 그 다섯 개의 지파로 나뉘면서 국민의힘 이 광역 지역구 단위로 어, 이 후원금 쪼개기 형태로 해가지고 후원금을 줬는데, 그것도 다 이제 기록으로 남겨놨잖아요. 몇백 어, 얼마를 줬다 이런 걸 다 기록을 해놨죠. 근데 차이점이 있는 게 전재수 관련된 어, 내용은 지금 구두 진술로만 어떻게 했다 라는 것만 있는 거지, 진술이 어떻게 바뀌었죠? 첫 번째, 윤영호는 뭐라고 했다? 내가 그걸 직접 준 게 아니고 주는 걸 봤다. 내가 준 게 아니야. 주는 걸 봤다. 그리고 줬다더라. 내가 직접 한 게 아니고 목격을 했다라고 바뀐 거고, 들었다로 바뀝니다. 그러더니만 어제는 어떻게 되죠? 일면식도 없는데 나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 이거에 지금 일주일 내내 놀아난 겁니다. 자, 케이비에스의 단독 보도를 좀 만나보겠습니다. 어, 만난 적도 없는데 금품, 통일교, 대통령, 북한도 접근했다. 그런데 의혹의 핵심 인물인 통일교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은 어제 갑자기 정치인들을 만난 적도 없다며 말을 바꿨습니다. 케이비에스가 단독으로 확인한 내부 문건은 대선을 앞두고 전방위로 뛰었고 그 덕분에 윤석열 후보가 당선됐다고 자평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선을 앞둔 시기로 올라가 보면 통일교 세계본부장이었던 윤영호는 해외 정상과 국내 정치인을 교단 행사에 섭외하기 위해 여의도 호텔에 머물렀다.
행사 목적에 대해 윤 씨는 대선의 폭발력을 갖고자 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선 후보들과 해외 정상 사이에 다리를 놓으면서 통일교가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겠다라는 것. 어, 케이비에스가 확보한 당시 통일교 내부 문건에는 대선 후보자, 대통령, 북한 쪽도 접근하고 있다라는 언급도 등장합니다. 실제로는 마이크 펜스 미국 부통령과의 만남을 주선을 하죠. 그래서 윤석열과 마이크 펜스가 만나기도 합니다. 한 학자는 문재인 정부를 두고 많이 부족하다, 오 년을 더 기다릴 수 없다라면서 특정 후보의 지지를 이끄는 발언을 합니다. 어, 제가 이제 요 대목에서 느끼는 건 종교단체에서 여야를 가리지 않고 로비를 하는데 민주당 쪽의 이재명 대표나 이재명 후보는 어, 타이밍도 안 맞고 잘 넘어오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한학자 스스로가 문재인 정부를 두고 많이 부족하다고 얘기를 하면서 특정 후보를, 후보 지지를 이끄는 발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즉 윤석열로 이 저 루트를 아예 그냥 오른쪽으로 틀어버리죠. 네. 대선이 끝난 뒤 통일교 내부 보고서에서는 윤석열 후보의 당선을 반드시 성취해야 한다라는 사명감으로 완전히 투입했다. 참 어머니의 권능으로 어, 대한민국의 최고 지도자가 당선됐다. 이렇게 과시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짓거리들을 했는데 어, 윤, 윤영호는 어제 재판에서 만난 적도 없는 분들에게 금품을 전달하는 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된다. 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다만 요 밑에 나와 있는 권성동 일억 전달, 배달 사고, 조심스럽다, 갈팡질팡. 네. 반면 또 배우자는, 그러니까 이제 윤영호의 배우자예요. 윤영호의 배우자는 권성동에게 일억 원이 전달된 걸로 지목된 날에는 한학자 총재의 지시에 따라서 현금을 포장한 사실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이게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가 없어요. 권성동의 경우에는 이렇고요. 다만 만난 적도 없는 분들의 경우에는 금품 전달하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발뺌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좀 차이점이 있다라는 걸 알아두시고 어, 윤영호의 태도가 바뀌고 있다라는 거, 이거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경찰 국수본에서 주목하고 있는 어, 정치자금법에 대한 기소 여부나 뇌물죄에 대한 기소 여부가 열려있기는 합니다만은 아직 어, 전재수 전 장관과 관련돼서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가 단언할 수는 없어요. 예. 단언할 수는 없고요. 다만 어, 에스비에스 뉴스의 단독 보도는 일단 우리가 참고사항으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보겠습니다. 통일교의 윤영호 전 본부장이 전재수 의원에게 이천십팔 년 팔월 고가의 시계들과 현금 사천만 원을 건넸다고 진술한 걸로 파악이 됐다라고 하죠. 통일교 숙원사업이었던 한일 해저 터널의 우호적인 오거돈 부산시장이 당선되고 두 달 정도 지난 시점인데 전재수 의원은 선거 캠프에서 상임선대위원장을 만났습니다. 맡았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도를 하고 있어요. 근데 한일 해저 터널은 어, 이 전재수 의원이 반대했던 사안입니다. 쭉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뭐 오거돈 캠프의 상임선대를 맡았던 것도 사실이긴 해요. 근데 뭘로 엮을지를 한번 보죠. 자, 윤영호 전 본부장은 어, 팔월 이십이일 특검팀에 출석했고, 윤영호는 이날 조사에서 통일교 현안인 한일 해저 터널 추진을 위해서 전재수 의원에게 불가리, 까르띠에, 시계 두 점, 현금 사천만 원을 건넸다. 전달 시점은 이천십팔 년 팔월이다. 라고 진술을 했다라는 겁니다. 어, 오거돈이 유월 지방선거에서 이십삼 년 만에 민주당 후보가 어, 부산시장으로 당선된 두 달 뒤였습니다. 부산이 지역구인 전재수 의원은 선거 당시 오거돈 캠프에서 상임선대위원장으로 활동했는데 당선 직후에 전재수 의원에게 금품을 전달을 했다라는 게 윤영호의 주장이죠. 주장입니다. 그리고 이 주장은 앞서 제가 정리한 것처럼 계속 말이 바뀌고 있어요. 바뀌고 있죠? 자, 금품 어, 전달 한 달 뒤 작성한 한학자 어, 특별보고에는 전재수 의원이 통일교에 협조하겠다라는 취지의 내용이 담긴 것도 특검은 파악했습니다. 이쪽 주장이에요. 오거돈 전 시장은 시장 시절에 한일 해저 터널의 긍정적인 태도를 견지해 왔는데 에스비에스와의 통화에서 전재수 의원이 해저 터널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없었다. 왜? 전재수는, 전재수는 나름 일관되게 해저 터널에 대해서는 반대 입장을 표했기 때문에 대가성이 성립을 하려면 해저 터널을 찬성하거나 전재수가 그 당시에 해저 터널을 위해서 뭔가를 했었어야만 해요. 근데 그런 게 없다라는 거죠. 전재수 측 주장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뇌물죄로 엮으려면 한일 해저 터널로 엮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안 될 가능성이 높고, 뇌물죄가 아니라 그러면 정치자금법은 되느냐? 십이월 내에 기소를 해야 됩니다. 보름 남았어요. 보름. 보름 만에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전재수를 기소한다? 그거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법률적으로 봤을 때, 법리적으로 봤을 때, 형사적으로 봤을 때, 뭐 사법적으로 봤을 때 이게 과연 기소가 가능하겠느냐? 현실적으로 어렵다라는 거를 전재수 의원 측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건 지방선거에 어차피 나가려면 이월쯤에 그만둬야 되니까 직을 던져놓고 이제 만약에 수사기관에서 입증을 못하거나 기소를 못하면 전재수 전 장관은 부산시장 출마를 오히려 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자신이 떳떳하지 않느냐, 그리고 내가 의혹이 있었을 때 바로 장관직까지 던졌던 사람이다라고 오히려 역으로 프레임을 가져갈 수가 있겠다. 이제 그런 가능성이 열려 있는 것 같아요. 그건 이제 제 가능성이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아직 수사와 관련된 대목은 우리가 어떻게 뻗어나갈지 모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오히려 좋은 거 아니냐고 얘기하실 수도 있겠지만 의외의 무언가가 또 튀어나오면 그건 그것대로 또 다뤄봐야 되니까요. 아직은 우리가 단언하지는 않겠습니다. 예, 근데 일단은 지금 전재수 측의 자신감이 꽤 있긴 할 겁니다. 라는 생각은 드네요. 일단 뭐 여러 가지 방향들이 어, 전재수 전 장관 쪽의 혐의 입증이 어렵지 않겠느냐, 뭐 이제 이런 맥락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통일교 보도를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다뤄보고 있는데 한국일보의 오늘자 단독 보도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학자 천정궁 금고에서 나온 현금 어, 이백팔십억 정치인 로비 자금으로 사용이 되었느냐, 네, 이제 이런 대목의 기사입니다. 예, 천정궁에는 수백, 수천억이 있다. 예, 그런 내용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뭐 달러, 어, 엔화, 원화 등등 쌓아놓고 어, 자금으로 활용한다. 다만 한학자의 천정궁 금고에서 나오는 돈은 다 한학자의 결재를 받게 되어 있고, 어, 그걸 돈을, 돈에 접근할 수 있는 사람이 극소수라고 하죠. 포장하는 사람 따로 있고 전달하는 사람 따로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주로 포장을 담당했던 사람이 윤영호의 아내라고 하죠. 예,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 김건희 특검팀이 지난 칠월 십팔일에 가평 천정궁 압수수색을 할 때 한학자 통일교 총재 금고에서 현금 이백팔십억 원과 외화를 발견했는데, 아, 이 특검법상 수사 범위를 초과한다는 이유로 그 돈과 관련돼서는 정식 수사에 착수하지 않았고 경찰청 특별전담수사팀으로 이 내용은 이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돈의 출처는 행선지가 누구의 수사로 밝혀진다? 예, 경찰 수사로 밝혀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혹시나 이 한학자 총재의 금고가, 아, 여야 정치인들의 금품 로비를 담당하는 어떤 저수지 역할을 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지요. 예. 아, 이 보세요. 가평군 설악면에 위치한 통일교 천정궁. 자, 근데 이제 이 보도에서, 어, 어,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은, 어, 한국은행에서 발급한 관봉권 형태의 오천만 원짜리 새 묶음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 어, 이거는 굉장히 충격적이죠. 오천만 원짜리, 나 기사에 나와 있는 대로 한국 원화가 삼십억 원, 일본 엔화가 이억 엔, 약 십팔억 구천만 원. 어, 한 총재의 옷방금고와 침실금고가 두 개가 있는데요. 옷방금고에서는 한국 원화 삼십억 원, 일본 엔화 이억 엔 있고요. 한 총재의 침실금고에서는 한국 원화 삼십억 원, 미국 달러 백구십이억 구천만 원, 천삼백만 달러, 아, 총 이백팔십억 원 규모의 돈이라는 겁니다. 특히 근데 이 중에 주목할 것, 자, 여기 주목해 주세요. 자, 이 중에는 한국은행에서 발급한 관봉권 형태의 오천만 원짜리 새 묶음의 현금도 있었다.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 발급이 된 걸로 보이는 관봉권 형태의 오천만 원짜리 새 묶음의 현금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게 이제 다 현금이다 보니까, 아, 이 금고 속의 현금은 통일교의 정규 회계하고는 별개거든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여기 금고에 있는 돈이요, 정식 회계와는 별개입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정치인 로비 자금으로 쓰이는, 어, 그들 입장에서는 깨끗한 돈, 그들 입장에선 별 문제가 없는 돈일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이 그 한학자 총재의 금고에 있는 돈은 공식 장부에 기록되지 않은 자금이고 총재가 직접 통제하는 자금이고 교단 외부로 은폐된 자금이다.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정치인들한테 흘러가기에 딱 좋은 돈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이 금고의 경우에는 한학자 총재의 결재 혹은 정원주 비서실장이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정원주 비서실장. 여기는 이제 총재의 금고지기라고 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금고지기, 예. 금고지기가 있는데 어, 총재 비서실장과 어, 한학자 총재가 지시를 해야만 그 금고지기가 열, 열어줍니다. 예. 그렇습니다.